추워서 떨고 있어. 아이고, 아유, 불쌍타. 아유, 너 왜 이렇게 왜 추워서 떨고 있어? 그래, 그래. 거기서 좀 따뜻하게 쉬어. 어휴, 많이 추웠어? 아유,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그래, 거기서 좀 쉬어. 아유, 따뜻해. 덜덜덜덜 떨고 있어요. 귀여운 꼬마가. 어휴, 예뻐. 어, 어, 왜 이렇게 온몸이 젖었어? 얼굴하고. 음, 그래, 그래. 아주 그냥 양반다리로 팔자 좋게 그냥 앉았네. 응, 응, 그래, 그래. 다음에 형이 간식도 가져올게. 다음에 간식도 가져올게. 아유, 아유, 그래. 그래, 그래. 정이 고팠어? 너무너무 정이 고팠어. 아유, 아유, 그리웠어. 사람이 그리웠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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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거. 아유, 예쁜 거, 아유, 예쁜 거. 아유, 예뻐, 아유, 예뻐, 예뻐, 아유, 아유, 예뻐. 아유, 아유, 예뻐. 왜 이렇게 불안하게 그렇게 앉아있어? 어디 아파? 아유. 형 갈게. 갈게, 형 갈게. 다음에 보자. 안녕.